俺に夢を忘れさせた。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 제가 도전한 제일복권은 베르세르크 반격의 맹세입니다. 10월 13일에 한국 정발했고요. 1회당 14,000원에 진행, 총 80장이 있는 쿠지입니다. 상품으로는 A상 가츠 피규어, B상 해골기사 피규어, C상 페무토 피규어, D상 클리어 포스터 전 3종 랜덤, E상 베헤리트 피규어 참 전 4종 랜덤, F상 아크릴 스탠드 전 18종, G상 러버코스터 전 7종, H상 캔버스 스타일보드 전 14종, 라스트원상은 해골기사 피규어 라스트원 버전입니다. 저는 ABC상을 뽑는 것이 목표인데요. 과연 얼마나 뽑았을지 영상으로 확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글로벌 루나에 왔는데요. 이렇게 또 해지고 온 건 처음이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베르세르크 한번 해볼 건데요. 보시다시피 A상 2개, B상 하나, C상 하나거든요. 그래서 B상이랑 C상 둘 중에 하나가 좀 빨리 나오면 좋겠는데, 그리고 D상 3개, E상 베이리트 6개, 하위상이 3종류밖에 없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18개, 21개, 20, 진짜 <laughs> 28개. 너무 요즘 제일복권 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80장에 B상, C상 한 개씩밖에 없어요. 그래서 진짜 사장님이랑 1대1 매치거든요. 제가 이번에 <laughs>
근데 이게 라온이 있으면 B는 안 뽑으셔도 되긴 해요.
그러니까 라온이 <laughs> 하나, 둘, 다섯
<laughs>
41번이랑 201번 하나씩.
갑니다. 아, F
F.
E, A,
오, 피규어다.
H,
제일 혐오하시던.
G, O.
풀세트.
잠시만. 그러면?
D.
<laughs>
<laughs> 아.
아, H. 하나, 둘, 셋, 넷, 개.
F F 오!
나왔어요? 요거 아니에요? <laughs>
오!
페모토다.
오! 양옆으로 터졌어.
페모토.
<laughs> 오케이. 사장님. G.
여기 경찰서 가까운 서북경찰서 같은 거 가세요.
<laughs>
<laughs>
일단은 떨려.
오!
2, 5.
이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갑니다. H,
카드로 결제하세요?
N,
34,000원이요.
F. 잠시만.
아, 근데 페모토 뽑아서 나쁘지 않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된 거 그냥 사장님 어차피 우셨는데 그냥 울자 더.
예, 통털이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하나,
통털이를 했어야지.
둘.
그 이제 유튜브
아, 아니, 지금도 충분히. <laughs>
러닝타임 보고서 이제 밥 시켰는데 오늘.
셋. 오늘 영상 15분.
아, <laughs> 너무 짧아요.
<laughs> 넷, 다섯. 사진 한 장.
아, 요거 제가 요즘 해드리는 거 있거든요. 딱 H 해가지고.
아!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비벼.
C는 이미 나왔어요. <laughs>
같은 한 장. 오케이. 근데 사실 여기서 A 나오면 오케이.
오케이, G, 아, 맞아.
하나.
G,
어?
G, 어흠, H.
야! 저는 사장님 믿습니다.
아, 제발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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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선생님, 잠시만요.
응, 아니야.
야다요. 아, 딱 확률이긴 해요.
<laughs>
<laughs> 왜냐면 가치는 더 이상 나올 게 없잖아요.
그쵸, 작년에.
네, 광전사랑 있니까.
네.
저 샀거든요. 전시하려고 광전사.
광전사 사셨어요?
네, 칼이랑 개 비싸더라고요.
딱 여기서 나오고 유종의 미 거두면은 제발 G.
하위상으로 유종의미를
<laughs> 오! 아!
포스터, 포스터, 포스터. 좋아요. 셋 중에 랜덤. <laughs> 아, A랑 B 들어가네.
자, 두 개면 됩니다. 두 개면 마침 AB 남았잖아. 이게 A고,
이게 H, 이게 G.
B 갑니다. <laughs>
<laughs> 이게 나오면 그 HG 건담이거든요.
아, 진짜요?
하위 です. G です. <laughs> 야다요. <laughs> H만 나오시면 완벽한 조화.
G.
진짜 나왔는데 HG? <laughs>
제발.
하나, 둘. A다.
안녕하세요, 달제소입니다. 오늘은 베르세르크 반격의 맹세라는 제일복권을 하고 왔는데요. 총 80장에 피규어가 4장밖에 안 들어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A상, C상 두 개를 또 뽑아올 수 있었거든요. 사실 피규어 개수가 너무 적기도 하고 이번에 이렇게 베르세르크 쿠지를 하면은 작년 9월인가 10월에 나온 베르세르크 쿠지 피규어들도 좀 모으고 싶어질 것 같아가지고 진짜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이렇게 해서 A상이랑 C상을 뽑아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인트로에 나왔듯이 진격거 이전에 좀 원조 사사게요 <laughs> 그 바친다의 주인공이죠. 이 C상인 페무토의 피규어도 상당히 궁금한데 우선은 하위상부터 살펴보고 그 다음에 피규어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상! H상은 이렇게 캔버스풍 보드인데요. 보시면은 다 책의 표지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보면은 이거는 1권의 베르세르크 표지고요. 그리고 2권, 그 다음은 3권, 다음 4권은 없고요. 바로 이제 5권이 있어서 5권 표지를 가지고 왔고요. 그 다음에 6권, 그리고 7, 8, 9권은 있었는데 저는 10권의 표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11권의 표지고요. 그리고 이거는 12권의 표지. 다음 13권은 없고요. 그 다음에 14권의 표지가 있어서 14권. 마지막으로 15권 건너뛰고 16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H상은 총 14종인데 저는 총 11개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H상이 총 28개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마 각 2개씩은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H상 한번 봤고요. 다음은 G상 러버코스터 한번 보겠습니다. 러버코스터는 총 7종으로 가츠 광전사 모드죠? 그 코스터랑 이거는 그 가츠 환영에 나오는 개 형상인 것 같은데 그게 있고요. 다음은 베헤리트인데 이게 그 그리피스의 진홍의 베헤리트죠. 그래서 이 베헤리트를 통해서 뭐 강마의식이 행해지는 그 이계로 통하는 문이 열리는 그런 아티팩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베헤리트랑 파크라는 그 요정을 코스터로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조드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비상인 해골기사의 모습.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조드가 인간화 했을 때 그런 모습을 코스터로 나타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G상도 전 7종인데 뭐 종류별로 다 가지고 올 수 있었고요. 다음은 F상 아크릴 스탠드를 한번 보면은 F상은 전 18종이에요. 근데 아크릴 스탠드가 각 한 개씩밖에 없어서 이거는 뭐 어떻게 보면은 판당 다 하나씩 있는 아크릴 스탠드니까 베르세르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빨리 가서 F상 뽑으면은 원하시는 거를 바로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작년에 나왔던 베르세르크 쿠지의 A상이랑 B상의 모습이 있는 광전사 가츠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다음은 이거는 뭐 가츠가 칼을 휘두르는 모습, 그리고 이것도 조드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 보여드렸던 패왕의 알인데 이게 아마 그리피스의 베헤리트가 이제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아크릴 스탠드고요. 다음은 이게 바로 <laughs> 그리피스가 페무토로 변하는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바친다라고 나지막히 말하는 그런 모습의 아크릴 스탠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F상도 보면은 뭐 이거 두 개라던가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런 광전사 가츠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나름 퀄리티도 좋고 아크릴 스탠드가 꽤 두꺼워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도 18개 많기는 하지만 어차피 하나씩밖에 없기도 하고 종류도 좀 다양해서 생각보다 괜찮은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2상! 이거는 베헤리트 4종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파랑색, 초록색, 빨강색, 그리고 아까 아크릴 스탠드에도 있었던 진홍의 베헤리트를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이게 작년에도 사실 나왔었던 거거든요. 작년이랑 차이점이 뭐냐면 이번에는 이렇게 좀 걸 수 있게 고리가 같이 <laughs> 달려서 나왔는데 사장님께 여쭤보니까 그래도 크기는 작년 게 좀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작년에도 뭐 이런 갈고리 형태는 없었는데 그래도 목걸이라던가 이런 걸 만들 수 있게 고리 같은 거는 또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받침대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있어서 사실 저는 작년에 <laughs> 나온 게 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어쨌든 이것도 한번 오픈해보고 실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6개 중에 2개를 가지고 왔는데 그래도 얘가 좀 둘 중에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전 4종인데 6개밖에 없어서 아마 요거 중에 얘네 둘, 패왕의 알 얘네 둘이 아마 종류별로 한 개씩밖에 들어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무게는 사실 비슷해요. 따지고 보면 얘가 살짝 무겁나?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살짝 무겁다고 느낀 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짠! 아! 벌써 색이, 예, 초록색 <laughs> 베헤리트가 나왔습니다. 일단 실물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보면은 이렇게 눈, 코, 입이랑 이런 게 다 뒤죽박죽 돼 있는 걸 볼 수 있죠. 여기 그리고 콧구멍도 <laughs> 뚫어지기는 했네요. 그리고 크기는 작은데 생각보다 묵직하기는 합니다. 근데 이거를 어디 걸어 놓을 데가 있나 싶기는 하네요. 어쨌든 첫 번째는 초록색 베헤리트가 나왔고요. 두 번째, 이거는 진짜 안 바라니까 <laughs> 이거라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 둘, 짠! 오! 설! 예, 라이. 두 번째는 <laughs> 파랭이가 나왔습니다. 뭔가 살짝 어두워서 좀 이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냥 파랭이랑 초록이 두 개를 뽑았네요. 그래도 중복 아니게 <laughs> 이렇게 두 개 뽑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도 좀 받침대 같은 거 있어서 세워두면은 좀 종류별로 두기에는 괜찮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냥 이렇게 고리 형태로만 나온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D상 포스터를 볼 건데요. 참 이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laughs> 이것도 3개 중에 하나가 랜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광전사 가츠나 해골기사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번 <laughs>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 바로 나오네요. 오! 설마? 오, 광전사 가츠. 이게 이렇게 B2 사이즈라 크기가 진짜 엄청 크고요. 여기 이렇게 뗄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떼고 뭐 액자라던가 그렇게 전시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B상은 그래도 포스터라고 해서 뭐 크기나 이런 거는 안 봤는데 이렇게 또 B2 사이즈로 나오는 포스터는 처음으로 제가 뽑아보는 것 같거든요. 이것도 상당히 괜찮기는 합니다. 다음은 피규어 리뷰 해볼 건데요. A상 가츠, 그 다음에 C상 페무토 순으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상 가츠는 진짜 생각보다 크기가 엄청 크거든요. 두께도 이렇게 꽤 두껍고 어떤 식으로 들어있을지 좀 궁금하긴 한데 작년에는 이 칼이랑 가츠가 따로 나왔잖아요. 그래도 이번에는 같은 조형으로 좀 묶어서 나온 것 같은데 패키징은 어떻게 돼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우선 패키징은 보시다시피 가츠 본체랑 받침대 같은 게 하나 들어있고요. 보시면은 칼도 따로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 장신구 같은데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츠 피규어 본체부터 보시면요. 진짜 좀 놀란 게 이런 조형이라던가 질감 표현도 잘해줬지만 사실 얼굴 디테일이 저는 진짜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표정이라던가 뭐 눈 이런 것도 진짜 상당히 잘 나왔는데 가츠가 광전사의 갑옷을 입기 전에는 사실 이런 흰색 머리가 없는 상태였어요. 근데 광전사의 갑옷을 입고 나서부터 이렇게 머리가 흰색으로 좀 변하기 시작을 하는데 이런 디테일한 부분도 잘 표현을 해준 것 같고요. 보시면은 망토의 색깔도 그냥 일률적으로 검은색으로만 칠한 게 아니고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살짝 다크 네이비 색으로 또 끝 마무리를 해주고 중간에도 조금씩 색을 좀 다르게 해준 거를 볼 수 있죠. 그리고 갑옷도 보시면은 메탈릭 느낌으로 도색을 해줘서 망토라던가 뭐 다른 검은색 색상과 좀 차이점을 둔 것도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드래곤 슬레이어도 이렇게 표현을 해줬는데 이게 두 개를 같이 결합을 하면은 좀 이렇게 결합하는 형태거든요. 근데 얘가 자립이 안 돼요. 무게중심이 뒤로 많이 쏠려 있어서 바로 뒤로 넘어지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받침대를 이용해서 사실 뭐 뒤에 어딜 받쳐도 상관은 없을 것 같은데 그나마 여기가 좀 높이가 맞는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좀 받쳐주면은 굴곡진 부분이랑도 잘 맞아서 이렇게 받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받침대랑 같이 놓고 보시면은 살짝 여기 뒤쪽에 받침대가 조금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작년에 나온 광전사 가츠랑도 좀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그게 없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나중에 혹시나 <laughs> 구입하게 된다면 그때 한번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작년에 광전사 가츠가 나오고 이번 베르세르크 쿠지 라인업이 공개가 됐을 때 가츠가 또 나오는 거에 대해서 호불호가 좀 있긴 했어요. 그래서 광전사 가츠가 더 멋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이렇게 얼굴을 또 표현해준 게 또 괜찮다고 하신 분들도 계셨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나온 가츠도 만족스러운 게 뭐 얼굴도 표현됐지만 이렇게 광전사 갑옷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다 하나의 표현을 해줘서 나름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취향 차이가 있다 보니까 더 마음에 드시는 거 가셔도 되고요. 두 개 다 구하셔서 전시하는 것도 진짜 멋있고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A상 가츠 리뷰 마무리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에 C상 페무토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은 C상 페무토입니다. 저는 이번 베르세르크 쿠지에서 라스트원 해골기사 제외하고 이 C상 페무토가 사실 제일 위시긴 했거든요. 이유가 이 박스 아트를 보시면은 진짜 이 얼굴 표현을 너무 잘 해놨어요. 그래서 실제로 피규어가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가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실물로 한번 보고 싶었고 크기라던가 이런 게 어느 정도 되는지도 궁금해서 일단 오픈해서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패키징은 본체 하나랑 받침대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묵직하네요. 데레렌 C상 페무토입니다. 우선은 크기? 뭐 길이라고 해야 되나요? 길이는 좀 나름 길고 사실 망토 때문에 부피가 굉장히 좀 커 보이는 느낌은 있는데 망토를 제외하고는 <laughs> 되게 얄쌍하게 나오기는 했어요. 그래도 뭐 이게 사실 페무토의 모습이니까 잘 나온 것 같고요. 제가 제일 기대했던 게 이 페무토의 페이스인데요. 보시면은 살짝 잘 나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박스 아트에 비해서는 조금 모자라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은 이 눈동자가 조금 작다는 게 느껴지고 가면 때문에 가려져서 그런데 얼굴의 중안부가 살짝 좀 긴 듯한 느낌이 들어서 확실히 박스 아트보다는 실물은 좀 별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뭐 너무 좀 자세히 뜯어봐서 그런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그냥 그래도 잘 나오긴 했거든요. 그리고 이 투구도 좀 되게 <laughs> 반딱반딱하게 빛나게 유광으로 잘 표현이 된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색분할이라던가 이런 것도 그냥 단색으로만 단순하게 처리한 게 아니고 한 색을 더 써서 확실히 분할이나 명암을 잘 표현해 준 게 느껴지기는 하네요. 그래서 뭐 손이라던가 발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잘 표현이 돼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페무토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이렇게 자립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살짝 좀 큰 발 받침대가 있거든요. 이거를 또 끼워주면 이렇게 뭔가 훨씬 안정적으로 세울 수 있기는 해요. 근데 보시다시피 발 받침대가 좀 크기도 하고요. 페무토 조형 자체가 좀 얇다 보니까 발 받침대가 좀 많이 튀기는 하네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전시를 할 때 뭐 발 받침대 없이도 자립이 충분히 가능해서 발받침대는 좀 빼고 전시를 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A상 가츠랑 크기 비교 한번 해보면요. 당연히 같은 마스터라이즈 라인이라 뭐 비율이나 이런 거는 비슷한 것 같고요. 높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망토 높이가 생각보다 꽤 높아요. 그래서 페무토랑 같은 선상에서 비교했을 때 페무토 어깨 정도에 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츠 피규어가 뭐 단순히 앉아있다고 해서 높이가 막 그렇게 낮은 건 아닌 것 같고요. 라스턴 해골기사 크기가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얘네들 뒤에다가 또 전시를 같이 하면은 확실히 더 멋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이렇게 해서 C상 페무토 피규어 리뷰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이렇게 오늘 뽑은 피규어들이랑 그 밖에 굿즈들 한번 전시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확실히 관련된 굿즈들이랑 같이 전시를 하니까 이쁘긴 이쁘네요. 특히 이 F상 아크릴 스탠드는 보시다시피 되게 두껍기도 하고 퀄리티도 생각보다 되게 잘 나온 거를 확인할 수 있어서 그래도 하위상 중에서는 <laughs> 진짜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페무토나 해골기사가 좀 나온 걸로 봐서는 다음에 만약에 베르세르크 쿠지가 나온다면은 좀 고드핸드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사실 보이드라던가 아니면 슬럼 같은 애들도 나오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고, 유빅 같은 경우에는 좀 작기도 하고 그래서 최근에 나온 헌터헌터 쿠지의 F상인 유피랑 푸우처럼 그런 식으로 좀 나와도 꽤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는 좀 피규어 좀 넉넉하게 해서 고드핸드들도 좀 쭉 나오면은 정말 괜찮다는 생각을 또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베르세르크 반격의 맹세 쿠지를 해봤는데요. 진짜 피규어도 4개밖에 안 들어있고 특히 C상은 또 1개밖에 없어서 뽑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나마 이렇게 피규어 2개를 뽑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F상 아크릴 스탠드는 진짜 퀄리티가 좋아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